네, 의원님 여러분, 걱정이 많았던 한미 정상회담이 역대급 성공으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방금 나온 여론조사도 보니 굉장히 잘했다, 성과가 많았다 하는 국민적인 평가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거래의 기술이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에 대한 방법 이런 부분을 아주 연구를 잘했고 대비를 잘해서 디테일한 부분까지 섬세하게 배려하고 신경 씀으로써 트럼프 대통령의 마음에 빗장을 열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따뜻한 예우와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정상회담이 끝난 이후 미국의 언론, 주요 외신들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칭찬을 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 또한 위대한 지도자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좋은 평가에 대해서 인색하지 않고 충분히 지금 이재명 대통령을 높이 평가하는 그런 발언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한반도 평화 시계를 다시 돌릴 수 있는 그런 마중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앞으로 트럼프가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페이스메이커가 될 테니 트럼프 대통령은 피스메이커가 돼주십시오 하는 말을 함으로써 실제로 꽉 막혀있던 한반도 평화 시계를 다시 돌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고, 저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북한의 트럼프 월드를 지어서 나도 골프를 치게 해달라 하는 부분은 정상회담의 성공의 첫 출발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에이펙에 참석하겠다는 발언도 직접 이끌어내서 10월에 있을 에이펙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이 회담하는 장면이 전 세계에 비춰지게 되고, 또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과의 김정은과의 관계를 대화함으로써 실제로 북미 관계, 남북 관계, 또 한미 관계가 주요 의제로 미국의 정가의 이슈로 의제로 설정됐다는 것은 대단히 의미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 대외 의존성이 큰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로 봤을 때 대한민국의 경제는 외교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고 외교가 큰 부분을 차지할 텐데 그런 여러 가지 면을 두루 살펴봤을 때 역대급 성공적인 한미정상회담 외교의 작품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이 이러함에도 또 국민적인 평가도 대단히 후함에도 불구하고 도로 윤석열당, 도로 내란당이 된 그들의 눈에는 그렇게 비춰지지 않나 봅니다. 정상회담 성과에 대해서 평가를 제대로 하기는커녕 오히려 악담을 퍼붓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대한민국 국익을 생각하는 세력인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나라를 망쳤으니 너희도 나라를 망쳐야 된다 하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는 것처럼 어떻게 이 한미정상회담을 놓고 그렇게 평가절하를 할 수 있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제가 보기에 개전의 정이 없어 보입니다. 개전의 정이 없으니 정상 참작의 여지도 없어 보입니다. 여기서 개전의 정의란 법률 용어이고요. 형사 피의자나 피고인들이 마음을 바꿔서 잘못을 뉘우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런 게 없어 보입니다. 네. 야당이 건강해야 여당도 건강하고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을 텐데 대한민국에는 야당이 없고 극우 세력만 이렇게 득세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국가의 이익의 관점에서 볼 때 매우 안 좋은 정당의 모습을 되풀이하는 윤석열 당, 윤 어게인을 주장해서 도대체 무엇을 하자는 건지 모릅니다. 비상계엄 내란을 어게인 다시 하자는 건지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의원님들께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내란 종식, 내란 척결을 위해서 우리가 더 똘똘 뭉치고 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앞으로 9월 이후에 국회를 우리가 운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김병기 원내대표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대표님이 말씀하셨는데 약간의 수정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에 야당이 없는 건 아니고요. 한 당 빼고 건전한 야당이 있습니다. 한 당. 네. 오늘 법안은 주로 비쟁점 법안에 대한 의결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 오송 참사에 대한 국정조사 의결이 요청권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은 국가인권위원회를 아마 국민의힘에서 2명을 갖다 추천하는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비공개 때 우리 서미화, 존경하는 서미화 의원님께서 아마 좀 자세한 발언을 갖다 해주실 것 같은데요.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해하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투표 자율투표입니다. 네. 제 의견이 그렇다는 얘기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인권에 대한 생각이 다르다는 생각도 해보지만 어쩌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거의 이게 일부러 이런 사람들 계속 추천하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 존경하는 의원님들께 하나 제안을 드리면 차제의 추천 단계부터 고려해야 할 가드라인을 우리 여당에서 제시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위원회 설립 목적을 제가 한번 보니까요. 이 국가인권위원회법 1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인권 보호와 민주주의 질서 확립이 목적이더라고요. 적어도 여기에는 맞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 연장선상에서 보면 최소한 이 두 가지는 좀 지켜줬으면 어떨까 하는 제안을 해봅니다. 첫째로 사회 경제적 약자를 위한 인권보호 활동에 이력이 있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분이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요. 또 하나는 적어도 헌법과 민주주의 질서를 잘 지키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란을 옹호한다든지 이런 분이 적어도 자꾸 추천되는 것은 이거는 정말로 몇 번을 추천하더라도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횟수에 관계없이 신중하고 그리고 진지하게 검토해서 이 찬반 여부 그리고 가결 여부를 갖다 검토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갖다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우리 서미화 의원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상입니다.